보금자리론을 비롯해서 최장 오십 년짜리 주담대를 하다 보니 오히려 어, 그런 사이에 이제 주택 공개는 또 왜곡됐죠. 인허가 착공 물량이 줄었기 때문에 야, 이러면 지금이 더 싼 거 아니야? 빨리 매수해야 돼. 영끌족들이 가세를 했잖아요.
예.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분기 기준 가계부채가 천팔백육십삼 조고요. 이게 지난해 삼 분기 정점 찍은 이후 이 분기 연속 줄다가 계속 늘고 있고, 월간 데이터를 보더라도 지난달에 이십육 일 기준 이조 오천억 원가량 늘어났는데 이게 이 년 만에 가장 많이 늘었어요. 구십 퍼센트가 주택담보대출입니다.
예.
그리고 신용대출도 이 년 만에 오천억 원 이제 증가세로 전환을 했다는 거거든요. 물론 여기에는 뭐 여러 가지 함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일단 가계, 특히나 이제 저 주택담보대출이라는 게 잔금 후행성이에요. 통상 계약하고 계약 시점에서 주택 마지막 잔금 치르는 날 두세 달 후에 통계가 잡혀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 구월 말 주담대 사라졌기 때문에 그게 지금 통계 잡힌 것일 수 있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연말로 갈수록 이 증가폭은 좀 줄어들 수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고금리에 장사 없다. 지금 거래량 자체가 줄고 있고 또 다소 우려스러운 게 주택 매매 시장보다는 전세 쪽으로 지금 또 불안한 조짐이 보이고 있는데요. 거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십삼 주 연속 주간 기준 전세값이 오르고 있어요.
네.
전세 사기가 주로 이제 열악한 빌라 수요가 늘고 있죠. 근데 전세라는 건 물량을 한꺼번에 또 이제 만들 수 없는 입장이다 보니까 아마, 어, 금리가 계속 오르면 오히려 매수보다는 매물은 더 늘어나는데 기대감 때문에 조금 더 눌러 살자.
예.
전세 수요 때문에 전세가 내년은 더 불안할 조짐이 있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가계 대출 규모가 너무 커지고, 어, 증가 속도가 너무 빠르고 이런 점이 뭐 우리 경제의 뇌관이라는 말을 오랫동안 해왔습니다만, 사실 지금 그런 얘기가 나오는 그 배경을 보면은 정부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지금 상황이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근데 그 근본 원인을 보면은, 어, 대출을 좀 많이 풀어준 게 사실 정부 아니었습니까? 예. 지금 이 대출 규제, 특히 이제 대표적으로 디에스알알 같은 경우에 좀 예외적인 사례도 좀 많이 넓혀놨고, 어, 특례보금자리 이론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대출이 좀 늘어나게 되는 배경이 있었는데, 그렇다면 정부가 이제 와서 어떻게 할 것인가? 정부가 내놓은 조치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지금?
다시 또 역으로 대출 규제 쪽으로 또 선회를 하고 있습니다.
예.
실제로 아이엠에프 기준 우리나라의 이제 가계부채는 지디피 대비 백팔 퍼센트까지 치솟아서 스위스 다음으로 세계 두 번째로 높거든요.
네.
어, 근데 증가폭도 더 빨라요. 여기에다가 고금리의 가장 큰 게 이제 이 그 연체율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연체율도 지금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 년 전에 비해서 두 배, 아직은 영 점 삼팔 퍼센트 정도 되지만, 아, 일 년 전과 비교하면 두 배 가까이 늘고 있는 상황이어서 그러면 그 근본적인 원인은 뭐냐?
예.
어, 정부가 이제 굉장히 좀 이 부동산 시장을 좀 어쨌든 경착륙을 막아보기 위해서 대출 규제를 풀었던 것들이 분명히 영향이 있고요.
예.
어, 여기에다가 또 이 사실은 은행권도 어, 지금은 대-, 가계부채 증가로 인해서 약간 이제 이 금융권에 대한 이제 감-, 관리 감독이 좀 허술한 틈을 타서 대출금리가 회사채나 코픽스 금리보다도 훨씬 더 큰 폭으로 올리고 있어요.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 예, 우대금리, 대출금리라는 건 기준금리 플러스 이제 거기에다가 가산금리를 더하고 우대금리를 빼야 되는데 가산금리는 지금 굉장히 높이고 우대금리는 덜하는 방식으로 예대금리 차를 막대하게 지금 취하고 있거든요.
예. 네. 예.
실제로 지금 뭐 거의 삼 분기 기준 뭐 삼십조 원에 달하는 금융권의 이자익 발생이 쉬쉬할 정도로 역대 최대입니다.
네.
자, 그러다 보니까 아마 정부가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뭐 스트레스 디에스알이라, 디에스알이라고 해서 그냥 고정금리로 대출받지 말고, 아, 저 변동금리로 대출받지 말고 고정금리로 좀 유지, 유지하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이거 좀 타이밍을 좀 봐야 돼요.
네.
왜냐하면 지금 제가 앞서서 현재 삼 점 오 퍼센트인 한국의 기준금리나 미국의 연 오 점 오 퍼센트 기준금리가 어, 굉장히 한 번 내지는 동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내년 하반기 가면 오히려 금리 내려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예.
근데 고정금리는 고금리일 때보다도 저금리일 때 고정금리여야지 대출자의 이자 부담이 줄어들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상당히 높은 금리에서 고정금리를 받아보게 되면 삼 년 이내 갈아타게 되면 이게 중도상환 수수료가 발생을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조금 이제 좀 늦었다. 왜 이런 얘기가 나오느냐. 지난해 말 기준 지금 이 고정금리 대출 비중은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네.
변동금리가 한 칠십오 퍼센트 되니까 스트레스 디에스알을 도입해서 변동금리로 이제 이 대출 받으신 분들한테는 가산금리를 더 얹어서 대출 한도를 좀 줄이겠다라는 취지는 충분히 아, 공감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이밍상 지금 이걸로 인해서 가계부채에 영향을 미칠 거냐, 오히려 대출받은 사람들의 고통이 더 심해질 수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어, 어쨌든 이 가계부채 문제는 부동산 시장의 이 가격 전망하고도 긴밀하게 좀 연결되어 있는 건데, 어, 많은 분들이 혹시나 이렇게 좀 무리하게 대출을 해서라도 집을 사야 된다는 생각을 한다면, 예, 이것 자체가 지금 그 시장 전망을 그렇게 보기 때문인데, 뭐 정부의 이제 부동산 대책하고도 좀 연관이 돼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저는 내년이 더 걱정이에요.
예.
올해도 걱정이지만 내년은 우리나라는 이미 스태그플레이션 초입 단계에 있다라고 보거든요.
예.
경기 성장률은 일 점 일 퍼센트 미만이고 이미 잠재 성장률이 지금 이 퍼센트 아래로 떨어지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예.
그런 상황에서 물가는 이, 삼 퍼센트, 오 퍼센트란 말이에요.
예.
그러면 이제 여기서 빚내서는 더 이상 안 됩니다.
예.
정말로 가계의 경우에는 부채 다이어트를 통해서 조금은 부채를 좀 줄이는, 그리고 이제 정부도 연착륙으로 가야 돼요.
네. 예.
대안대출 시스템을 만들고, 그리고 이제 이런 소상공인들이 그동안 계속해서 미뤄왔던 이, 어, 대출의 경우에는, 어, 지금 뭐 상각 프로그램도 하고 있고 연, 연 해주고 있는데, 이걸 어쨌든 상생금융을 통해서 이분들이 연착륙할 수 있는 방향을 좀 모색을 해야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이인철 참 좋은 경제연구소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Poker face, struck out when you had about thirty chances. One bad day, now you don't know how to pay for the damage. I don't wanna cry, I'm gonna fall back, it's a waste of time. Keep winning, how the hell do you make it look so easy? I'm spinning, and I can't seem to get back on my feet. Yeah, I might get blown up, 'cause I'm falling down now, won't be good enough. I miss it, those days when nothing ever really mattered. So willing to give it all, even for you might just shatter. Now you're scared of the dark, gotta beat the clock now, it's all up to five. Poker face, struck out when you had about thirty chances. One bad day, now you don't know how to pay for the damage. I don't wanna cry, if I'm gonna fall back, it's a waste of time. And I don't know where to go from here. Is it worth the fear? I don't know, filling up with tears, and I'm hardly here. I'm still burning slow. Who's stuck it out now? Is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무력 충돌로 인한 사망자가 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특히 여성과 어린이가 팔레스타인 민간인 사망자의 삼분의 이에 이르는데요. 그나마 다행인 건 이집트가 가자지구 내 중상자와 외국 국적자 입국을 허용한 겁니다. 보도에 이종수 기자입니다.
이스라엘군의 하마스 제거 작전이 번쩍입니다. 이스라엘군은 가자지구 북부 자발리아 난민촌을 공습하고 관련 영상까지 공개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자발리아 난민촌 공격을 하마스 중앙거점을 겨냥한 공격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이스라엘군의 무차별 공습으로 자발리아는 폐허로 변하고 많은 민간인 희생자가 발생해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팔레스타인 보건부는 이스라엘군의 자발리아 난민촌 공격으로 최소 수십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إنه في تمام الساعة الرابعة بعد عصر اليوم استقبل المستشفى الأندونيسي عدد كبير جدا من الشهداء والمصابين.
지난달 칠 일 하마스 공격과 이에 대한 이스라엘 보복 공격 이후 현지 시간 삼십일 일까지 사망자 수는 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스라엘 사망자보다 팔레스타인 사망자 수가 여섯 배 정도 많습니다. 유엔은 팔레스타인 민간인 사망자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여성과 어린이라며 민간인 보호를 촉구했습니다.
The Secretary General condemns the killing of civilians in Gaza and is dismayed by reports that two-thirds of those who have been killed are women and children.
이스라엘 봉쇄로 가자지구와 외부를 잇는 유일한 통로인 이집트 국경 라파 검문소를 통해 의약품과 연료, 식량뿐 아니라 외국 국적자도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집트는 가자지구 내 외국 국적자와 함께 중상자의 입국도 허용했습니다. 와이티엔 이종수입니다.
하마스의 본거지인 가자시티에 진입한 이스라엘군이 처음으로 터널 안쪽도 공격을 가했습니다. 근접전까지 벌어지면서 시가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분위기인데 이스라엘군의 희생도 그만큼 커지고 있습니다. 류재웅 기자입니다.
كما ترون طفلة معلقة على سطح المنزل لا تستطيع النزول.
사백여 명의 사상자가 난 것으로 보이는 이스라엘의 이 난민촌 공격에 아랍 국가 등이 일제히 규탄하고 나섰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군은 이 일대 지하에 하마스 지휘관들과 시설이 있어 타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달 칠 일 기습의 책임이 있는 하마스 사령관들을 잇따라 제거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במערב העיר ג'באליה. מעוז זה שימש לאימונים לפעולת הטרור שאליה יצאו המחבלים לטבח ומעבר למרחב החוף ממנו יצאו מחבלים נוספים לטבח בשבעה באוקטובר.
이스라엘군은 또 개전 이후 처음으로 지하터널 안쪽까지 공격했고 근접전까지 벌이면서 이스라엘군도 아홉 명이 숨지고 두 명이 다치는 등 피해가 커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מחבלים רבים והושמדו תשתיות טרור. זו לחימה מורכבת, חלקה היא גם פנים אל פנים. בקרבות איבדנו לוחמים.
사실상 본격 시가전이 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스라엘군은 다만 시가전의 속도를 내기보다는 거미줄처럼 얽힌 지하 터널을 희생을 최대한 줄이면서 공략하고 인질들을 구출하는 방향으로 작전을 모색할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이 오는 삼 일 다시 이스라엘을 방문하기로 해 인도적 지원을 위한 일시 휴전이 논의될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유재웅입니다.
이스라엘이 가자지구에서 하마스 제거 작전을 강화하면서 다시 인터넷과 휴대전화 서비스가 완전히 차단됐습니다. 가자지구 팔레스타인 통신 당국은 현지 시간 일 일 엑스에 올린 글에서 유감스럽게도 이 같은 사실을 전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가자지구에서는 지난달 이십칠 일 이스라엘군의 기습 지상작전과 함께 인터넷과 휴대전화망이 완전히 차단됐다 지난 주말에 복구됐습니다. 가자지구 팔레스타인 통신 공습회사는 이스라엘의 대규모 공습으로 인해 통신망이 완전 차단됐다고 비난했습니다. 국가정보원은 북한의 군사정찰위성 삼 차 발사와 관련해 시월로 공언한 발사일이 미뤄지면서 최근 엔진과 발사장치 점검 등 막바지 준비에 한창인 걸로 파악된다고 밝혔습니다. 국회 정보위 국민의힘 간사인 유상범 의원은 국정원이 오늘 국회 정보위원회의 비공개 국정감사에서 이같이 보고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북한이 러시아에서 기술 자문을 받은 걸로 보이고 성공 확률이 커질 가능성을 예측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국정원은 또 북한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쟁을 지원하기 위해 팔월 초부터 러시아 선박과 수송기를 활용해 포탄 등 각종 무기를 십여 차례 수송한 걸로 파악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반출포탄이 백만 발 이상인 걸로 파악 중이고 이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상황에서 두 달 이상 사용 가능한 양으로 분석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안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이 오는 팔 일에서 구 일 우리나라를 방문합니다. 외교부는 박진 외교부 장관과 블링컨 장관이 외교장관 회담을 열고 한미동맹과 북한 문제, 경제안보, 첨단기술, 지역 국제정세에 대해 폭넓게 협의할 예정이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이어 블링컨 장관의 방한을 통해 올해 칠십 주년을 맞는 한미동맹이 글로벌 포괄적 전략동맹으로서 더욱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마련될 걸로 기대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서울 관악구 등산로에서 여성을 성폭행하려다가 살해한 혐의로 구속된 최윤종이 현장에서 붙잡힌 뒤 너무 빨리 잡혔다고 말했다는 법정 증언이 나왔습니다. 범행 당시 현장에 출동한 경찰관 A씨는 오늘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린 최윤종 공판의 증인으로 나와 이같이 증언했습니다.
A씨는 사건 당일 현장에 출동해 등산로를 수색하던 중 피해자를 내버려두고 도망치던 최윤종과 처음 맞닥뜨렸고 피해자를 성폭행했냐고 묻자 최윤종이 자신이 했다고 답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이어 피해자가 왜 저기 누워있느냐는 질문에 최윤종이 처음부터 누워있었다고 답했다면서 피해자에게 응급조치하는 동안에도 목이 마르니 물을 달라고 말하는가 하면 너무 빨리 잡혔다고 혼잣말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피해자를 직접 부검했던 법의관도 증인으로 출석해 최윤종이 공소사실에 기재된 삼 분보다 더 오랫동안 피해자의 목을 눌렀을 가능성이 있다고 증언했습니다. 탈북 어민 강제 북송 사건으로 재판에 넘겨진 문재인 정부 안보라인 인사들의 첫 정식 재판이 오늘 열렸습니다. 검찰은 탈북 어민들이 헌법상 우리 국민이라며 위법한 추방이었다고 강조했는데 정의용 전 국가안보실장은 이들이 열여섯 명을 죽인 흉악범이었다고 맞섰습니다. 김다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 대북 안보 정책을 책임졌던 핵심 인사들이 일제히 법원에 출석했습니다. 탈북어민 강제북송 사건 첫 정식 재판에 참석하기 위해서인데 검찰 기소가 부당하다는 입장을 유지했습니다.
그 검찰의 기소가 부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재판 과정에서 어, 이러한 검찰의 기소의 부당성을 제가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점이 검찰은 재판에서 탈북어민들이 헌법상 우리 국민이라며 강제 북송의 위법성을 역설했습니다. 수차례 귀순 의사를 밝힌 탈북민들이 난민에게도 주어지는 이의 신청 절차 없이 케이블타이에 묶여 강제 추방됐다는 겁니다. 또 탈북어민이 살인자라 해도 국내 재판으로 형벌을 부과할 수 있었을 거라며 정 전 실장 등이 북한을 정상국가로 존중한다는 의지를 북한에 보여주기 위해 강제 북송을 결정한 거라고 강조했습니다. 검찰 측은 이들이 지금은 살아있지 않을 거라며 감정에 북받친 모습을 보이다 재판부 제지를 받기도 했습니다. 반면 정 전 실장은 탈북어민들이 동료 선원 열여섯 명을 살해한 흉악범들로 정부가 국민 안전을 위해 일찌감치 퇴거시킨 거라고 맞섰습니다. 정 전 실장 측은 또 검찰은 탈북민들이 죽었을 것 같아 눈물이 난다는데 열여섯 명을 살해한 사람이 우리 형사재판에 섰다면 사형 선고를 받았을 거라고 반박했습니다. 아울러 탈북민이 우리 국민이란 검찰 주장 역시 헌법상 국민에 관한 규정을 자의적으로 확대 해석한 거라며 허구라고 맞받았습니다. 노영민 전 대통령 비서실장과 서훈 전 국가정보원장, 김연철 전 통일부 장관도 검찰이 무리하게 기소했다며 혐의를 전면 부인했습니다. 정 전 실장 측은 수사에 정치적 목적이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는데 검찰이 이의를 제기하며 법정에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기도 했습니다. 검찰과 문재인 정부 안보라인이 첫 재판부터 날카롭게 대립한 가운데 다음 재판은 다음 달 육 일에 열릴 예정입니다. 와이티엔 김다현입니다.
전세 사기 범죄 근절과 피해 회복을 위해 정부 관계부처가 무기한 단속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법무부와 경찰청, 국토교통부는 오늘 정부 서울청사에서 브리핑을 열고 청년과 서민의 재산을 노리는 전세 사기 범죄가 근절될 때까지 엄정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법무부는 임대인뿐 아니라 범죄에 가담한 공인중개사나 컨설팅 업자 등에게도 법적 책임을 묻고 조직적 사기 범행에는 범죄단체 조직죄를 적용해 숨겨둔 재산을 추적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피해자 재판 절차 진술권을 보장해 당사자의 목소리를 양형에 반영하고 국회에서 계류 중인 관련 법 통과를 위해 입법 지원에 나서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정부 브리핑 이후 전세 사기 피해자 전국 대책위는 논평을 내고 이미 시행 중인 대책을 종합한 것에 불과한 속빈 강정이라는 느낌을